너처럼 말이야. 너 누구야? 내가 누구냐면 아주 유명한 탐정이지. 탐정? 나야? 잠깐만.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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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아니냐고. 나, 내가 탐정이었잖아, 유명한. 헐. 설마 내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야? 나쁜 놈? 과거를 회상하는 거라 했으니까 이제 삼 층으로 가야겠다. 삼 층에서 딱히 찾을 게 없다, 근데? 여기도 안 열리지. 안방도 있네, 삼 층엔. 삼 층에 뭐가 있나? 뭐 상자도 없고. 여긴 아까 거기잖아. 점프해서 저길 가야 되는 거라고? 정말? 한번 가본다. 가본다. 여기로 가면 맵이 바뀔 거야. 여기가 닫히고 여기가 열린단 말이지. 지름길, 지름길. 완전 대박 지름길. 이게 좀 뭔지 모르겠어. 너무 복잡해. 저기 점프하면 안 될 텐데, 여기 점프맵. 여기 점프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되나?
어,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돼. 여기 안 될 것 같아. 아, 되나? 어, 된다. 헐, 대박. 나 점프맵 개잘 하나봐. 헐, 나 점프맵 고수? 나 문 좀 열어놓자. 헐, 나 점프맵 고수? 한 번에 옴. 연구실. 안 열려? 어, 안방 왔다. 안방 데스. 사제글. 제가 영, 상영실에서 실수로 상영기 옆에다 상영실 열쇠도구를 두고 문을 잠궈버렸습니다. 영상 관련 시동의 상영기 옆에는 영상, 상영, 어, 진짜? 어떻게 꺼내지? 상자. 삼 층 복도 보안카드. 어, 보안카드도 찾았다. 어, 상영실로 가야 되네, 그럼. 상영실, 잠깐만. 영상, 상영기 옆에 있는 상, 음, 어, 자, 보자. 자, 봐. 영상 관람실에서 상영실로 가야 해. 상영실 옆에 있는 곳으로 가려면은 점프맵을 해야지. 여길로 가야 해. 가려면은 뭘 설치하고 가야 되는데 설치할 만한 게 없어. 그렇다면? 영상 관람실에서 뭘 하라는 것 같은데 열쇠는 없지 우리. 어, 잠깐, 맞는 키? 아니야. 어, 잠깐만, 설마 이걸로 일 번으로 이걸 누르면? 야, 됐다. 여기서 벽돌을 챙겨. 치즈를 챙겨서 치즈를 설치하는 거야. 치즈를 설치해서 올라가는 거야. 될라나? 설마 치즈 설치 되나? 되는 거 아니야? 치즈 설치? 안 되는데.
그랩이 필요하다. 뭐 상자가 안 보이는디? 어, 아니야, 보여, 살짝. 아닌가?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지? 어, 여기 상자 있네. 어, 아이! 어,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 아까워라. 아까비데스. 아까비데스네. 까비데스네. 좋아. 스마트 무빙. 없어. 왜 스마트 무빙이 우리에게. 깍깍깍깍. 아, 아깝다 데스. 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설마 여기 점프 되나? 아, 안 되네. 아이고, 아까워라. 아까워라. 아우, 왜 안 되는 거야? 원래 안 열리는 건가? 아우, 짜증나 데스. 어우, wow, good job very 데스네. 아우, wow, good. 어, 야. 아, 됐다. 오, good, good, very good. 어, 열었다. On, off. 카펫 제거기. 이것도 그러면은 만능 열쇠로 하는 건가? On. 영상이 켜졌어. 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을 제거하라. 헉! 설마 두 눈이 보는 카펫을 제거하는 거야, 이거는. 맞아, 맞아. 카펫을 제거하는 거야, 내려가서. 이 층 카펫. 헐. 두 개의 눈이 보는 카펫. 아닌가? 엄마 깜짝이야. 아, 야, 하지 마! 내구도 많아? 내구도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 잠깐만. 색깔이 다르다. 여기다. 뭔가 이상해, 여기. 여기 눈이 이상해. 응. 두 눈이 보고 있는 곳이라고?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이면은 그래요? 여기였고 여기였어. 두 눈이 보는 카펫이면 이쪽인데? 다시 들어가 보면 되지 뭐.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이 뭐질까? 뭘까? 두 눈이 보는 카펫이라. 두 눈이 보는 카펫이 의미하는 건 무엇일까요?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고 있다 카펫을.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눈이 보는 카펫. 두 개의 눈이 보는 카펫. 두 개의 눈이 보고 있는 카펫을 부시라는 거 아니야? 이걸로? 카펫 제거기인데? 다 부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두 개의 눈이 보고 있대 카펫을. 뭔가 이어져 있잖아 이거. 얘가 문제, 얘가 뭐 이상한 거 아닐까? 뭔가 두 눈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던 곳. 이쪽 아니야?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잖아. 아닌가? 여기? 어, 설마 여기 나가라는 건가? 다 파도 되지 않을까요? 다 파면 뭐가 있을 것 같아. 근데 뭐 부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찾았다. 비서실 열쇠. 제발 다 부셔도 되네. 백장님께 사모님께서 개발하시던 망각의 약에 대한 보고서는 잘 읽어보았습니다. 연구실 열쇠는 아무래도 도서관에서 마약 관련 책을 읽는 다음에 그 사이에 넣고 책을 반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망각의 약에 대한 보고서는 제 책, 제 방 책장에 두었습니다. 책장, 비서실 책장. 네 방으로 가면 되네 이제. 어, 찾았다. 연구보고서 망각의 약. 사람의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인 대뇌에 내상을 입힘으로써 기억력 부분에 장애를 줄 수 있다. 뇌를 손상시키는 방법은 매우 다양하지만 흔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은 가스 중독으로 인한 뇌세포 파괴라고 생각한다. 뇌가 파괴되는 동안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약과 함께 수면제를 이용한다면 충분히 인지를 하지 못한 채 뇌를 손상시킬 수 있게 된다. 그렇게 시녀에게 처음으로 만든 약을 실험해보았다. 나쁘지 않은 결과를 보인 것 같다. 확실하게 기억력 부분만 손상시키기에는 역시 아직 기술이 부족한 것 같다. 시약을 과다 섭취하면 뇌에 전체적인 손상을 주게 되고 적게 섭취하면 뇌에 일시적인 마비를 가져다 준다는 결과가 나온다. 적당량을 섭취했을 때 최종, 최적의 결과가 나온다는 점을 참고하여 시약을 계속 보완하겠다. 그래? 맞아! 내가 예전에 개발했던 망각의 약을 그 박검사에게 먹인다면? 그 귀찮은 녀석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 뭐야? 나 이, 으, 이런 샘플 약을 떨어뜨렸네? 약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는걸? 헐, 뭐야? 나 나쁜 놈이야? 나 나쁜 놈 된 거야? 나 나쁜 놈 됐나봐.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어디로 가라는 거야? 참, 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넣을 수가 없어. 음, 이번 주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 여기로 가서 보안카드로 여길 열어보자. 다시 한번 열어보는 거야. 좋아, 여기에 뭔가가 생겼을 수도 있어.
어... 뭐지? 참 어려운 맵이란 말이지. 참 어려운 맵이란 말이야 이게. 뭐지? 어, 잠깐, 배수구? 어, 배수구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없는데. 아니야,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지금 연구실도 못 간다. 맞지? 열쇠가 없어. 아이템 액자 이거 갖다 버려도 돼. 침실, 침실 천장. 침실의 천장? 침실이 어디지? 침실 천장? 내가 아는 침실은 여기밖에 없는데. 침실. 어, 상자 있다. 뭐야? 내가 아는 침실은 여기밖에 없는데 가는 방법이 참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아니야. 이렇게 해서 여기 가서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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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서실 열쇠. 야, 도서실을 드디어 갈 수 있다. 도서실에 왔다. 도서실에 왔어. 네가 뭔데 나한테 욕금질을 하라 말아야. 나 욕한 적 없어요. 니한테 욕 한번 제대로 박아줘? 욕을 한번 니한테 제대로 해줘야 되나 이거? 아까 여기에 뭔가 있다 했거든? 이걸 다 열어봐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연구실 열쇠.
모르핀, 코카인, 아편 등과 그 유도체로서 미량으로 강력한 진통작용과 마취작용을 지니며 계속 사용하면 습관성 탐닉성이 생기게 된다. 습관성과 탐닉성이 생기게 되는데 하는 그 물질을 가리킨다. 그 중에서도 펜타닐이라는 마약이 있다. 마약성 진통제 혹은 마취 보조제, 보조제 그 효과면에서 살펴보면 헤로인보다 팔십 배에서 백 배, 몰핀보다는 모르핀보다 이백 배 이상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발현시간은 일에서 사 분, 작용시간은 삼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로 알려져 있다. 따라서 효력을 장시간 지속하기 위해서는 대체물질이 추가로 필요하다. 암흑가에서 마약 대용으로 유통되기도 한다. 그러나 강력하고 빨리 발현되므로 과도하게 흡입하면 호흡이 멈추고 혼수상태에 빠지게 되며 사망에 이르기도 한다. 다 열어보자.